여기 배곧신도시는 향후에 이십구 년도에 대부분이 완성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향후에 이십구 년 안으로는 배곧이 점점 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대표의 부동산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배곧신도시에 좀 나와봤는데요. 배곧신도시, 원래는 한화가 매립을 했습니다. 팔십오 년도에서 구십칠 년도까지 매립을 해서 만든 신도시입니다. 이천육 년도에 시흥시에서 매입을 해서 시흥시가 배곧신도시를 아파트나 상가나 이런 부분으로 해서 신도시를 만든 겁니다. 여기는 배곧신도시의 생태공원입니다. 이쪽에 대장 아파트가 있습니다. 일, 이, 삼 위가 다 여기에 있죠. 왜 그러냐면 큰 생태공원이 자리하고 있고 뒤쪽에는 바다 조망권이 있습니다. 뒤쪽에는 지금 상가가 쭉 밀집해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 밑에는 지하에는 지하 주차장이 쭉 형성되어 있죠. 편의시설도 있고 그 다음에 아파트 앞쪽으로는 실질적으로 초, 중, 고 도서관까지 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대장 아파트들이 있는 부분입니다. 첫 번째로는 지금 현재 최고가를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에스케이 이 부분이 현재는 지금 대장 아파트입니다. 십오 년 칠월에 입주를 시작을 해서 지금은 다 입주를 해서 십일 년차 아파트입니다. 천사백사십이 세대고요. 바다 앞에 조망권이 있고 바로 공원이 있죠. 그 앞쪽으로 지금 다 초중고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호반 서밋입니다. 씨 원, 씨 투 이천십구 년 유월에 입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배곧신도시 전체에서 제일 마지막으로 입주한 아파트가 어딘지, 어디냐면 호반 서밋의 씨 원, 씨 투입니다. 이쪽은 제가 봤을 때는 신축 아파트고 입지적으로 상권도 가깝고 오이도 역 쪽하고도 가깝고 이런 편의시설, 그 다음 학군 이런 부분이 가장 좋은 데가 제가 봤을 때는 이 호반 서밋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향후에도 일 등은 호반 서밋이 되지 않을까. 왜 그러냐면 칠 년차 아파트에 입지적으로 바로 상권이 있습니다. 롯데마트도 있고 오이도역도 가깝고 공원도 크게 지금 조성되어 있고 향후에도 서밋이 대장 아파트가 될 수밖에 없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가 이십일 년도 정도에 그때 당시에 에스케이뷰 같은 경우는 구억 구천오백까지 약 십억까지 갔던 물건이죠. 지금 서밋도 보시면 그때 당시에 이십일 년도 유월달 정도에는 십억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향후에 다 십억대 아파트가 지금은 오억 칠천까지 떨어졌다가 약간 상승해서 지금 칠억대 초반에 거래가 되었고, 거기에서 조금 왔다 갔다 거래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팔억대 물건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송도 신도시나 청라 신도시처럼 가격을 다 조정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곧신도시 오를 만한 건덕지가 있죠. 여기가 서울대 병원이 이제까지 지지부진하다가 이십사 년 십이월에 시공사 발표를 했죠. 현대건설이 선정이 됐고 지금 이십구 년도에 완공 목표로 올해 착공을 들어갑니다. 팔백 병상이 들어오고 거기에 관련된 지금 시설들이 들어온 부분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신도시의 깨끗한 환경에 거기에 병원까지 들어오다 보니까 시흥에는 배곧 신도시가 대표 주자다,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경강선도 이십구 년도에 개통 예정입니다. 안산에서 오는 안산 고속도로, 그 고속도로도 이십구 년에 개통 예정이기 때문에 여기 배곧 신도시는 향후에 이십구 년도에 대부분이 완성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향후에 이십구 년 안으로는 배곧이 점점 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때 되면 살기도 좋고 기업들도 더 들어오고 바이오 쪽도 지금 종근당 쪽에서도 이쪽에 들어와서 바이오 클러스터를 만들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업도 있고 의료시설도 더 들어오고 이런 부분이 완성이 되는 시점이 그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청라 이쪽이랑 좀 비벼볼 수 있- 있을 만한 동네인 건가요?
시흥시에서는 넘버원이지만 솔직히 위치면에서는 안산보다는 더 위치적으로 시흥이 더 좋은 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물류의 항이 그쪽에 있고 그 다음에 공항도 그쪽에 있죠. 대기업이나 아니면 외국계 기업들도 그쪽에 더 포진해 있기 때문에 이쪽보다는 송도 신도시나 청라 신도시가 더 가격적인 메리트는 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부분은 참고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그 너무 좋은 얘기만 해주셨는데 지금 어, 여기 그럼 단점이 없는 도시인 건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점이 존재합니다. 그 첫 번째는 교통의 부재입니다. 아파트들은 다 배곧 신도시가 다 깨끗해서 좋은데 여기를 직접 관통하는 어떤 역세권이 없다는 거죠. 광역버스로 오이도역까지 나가야 전철이나 이런 부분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부분이 배곧대교도 이십구 년, 인천하고 안산의 고속도로도 이십구 년 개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이제까지 개발이 지연돼 와서 교통의 부재뿐만 아니고 이십구 년도까지에 걸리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안 좋은 단점을 가지고 있었죠. 앞으로도 지금 지하철이나 이런 부분이 여기를 관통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조금 그런 부분에서 완벽하지 않은 그런 도시로 조금 자리매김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보시면 인천의 대장아파트 옆에 바로 송도 신도시가 있다는 거죠. 송도 신도시가 있고 청라 신도시가 있고 주변에 이미 공급도 많이 되고 있고 여기보다 조금만 가면 더 좋은 곳이 자리매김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가격이 더 떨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단점으로 많게는 오십 퍼센트, 적게는 지금 사십삼 퍼센트까지 아파트들이 많이 떨어진 겁니다. 앞으로는 이런 단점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래도 시흥 쪽에 살려는 분들은 시흥 이쪽 배곧신도시가 넘버원이지만 가깝게 송도 신도시에서 비교했을 때는 어떤 규모면이나 어떤 생활권이나 기업들이 있고 직장도 많고 그쪽은 지티엑스도 오기 때문에 그쪽이 가격이 더 오를 수밖에 없다는 여기 배곧신도시의 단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배곧신도시의 장점을 보게 되면 첫 번째는 서울대병원이 오는 겁니다. 서울대병원이 팔백 병상으로 해서 교육연구시설, 그 다음 병원이 다 들어오는 거죠. 이게 이십구 년도에 다 준공 예정으로 해서 속도를 내고 있는데 이 부분이 지지부진하다가 최근에 이십사 년 십이월에 시공사가 현대건설로 선정이 됐죠. 착착 올해 착공이 들어가면 서울대병원도 착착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당연히 경강선입니다. 경강선도 이쪽으로 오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십구 년도에 개통 예정입니다. 경강선이 더 들어오게 되면 교통의 여건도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배곧대교입니다. 배곧대교도 배곧신도시하고 어, 송도를 연결하는 이 배곧대교도 추후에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완성이 되면 무역이나 교통, 물류 쪽에서 훨씬 더 좋아지겠죠. 송도 신도시에서 그런 영종도 공항까지 가기도 더 수월해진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인천과 안산을 잇는 고속도로입니다. 그 부분도 이십구 년도 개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롯데마트가 있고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죠. 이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이 아시아에서 최대 규모로 건립을 해서 어떻게 오픈하는 상태입니다. 앞으로 이십구 년에 이런 호재거리가 갖추어진다면 더더욱 가격적인 부분에서 더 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